꼴찌에서 두 번째로 육군사관학교 합격. 신군부 쿠데타 주도. 십일, 십이 대 대통령. 백담사 칩거. 내란 사건 무기징역 확정 후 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향년 구십 세로 별세. 대한민국 현대사를 관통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삶은 명보다는 암에서 주로 조망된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 쿠데타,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군사 반란, 천구백팔십 년 오일칠 내란 사건 등 굴곡진 역사의 고비마다 등장한다. 군인으로선 육군 대장, 정치인으로선 대통령으로 정점을 찍었지만 퇴임 후 싸늘한 여론 속에 여러 차례 법정에 섰고 결국 반란수괴범이란 낙인이 찍혔다. 천구백삼십일 년 경남 합천 빈농의 십 남매 중 넷째로 태어난 그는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 육사에 입학하며 전환기를 맞는다. 천구백오십오 년 육사 십일 기로 졸업한 그는 초창기 한직을 전전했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당시 육군 소장이 일으킨 오일육 군사 쿠데타 때 육사생도 지지 선언을 주도하면서 서서히 전면에 나서기 시작했다. 이후 최고 권력기관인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실 비서관을 거쳐 중앙정보부 인사과장으로 임명되는 등 출세를 거듭한다. 이 과정에서 그가 속해 있던 군내 모임인 오성회도 육군 내 신진 주류로 부상했다. 육군 보안사령관으로 있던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총격으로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는 전 전 대통령이 정치의 전면에 서는 계기가 됐다. 합동수사본부가 꾸려졌고 본부장으로 사건 수사 처리를 맡았는데 총격을 가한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을 체포한 것은 물론 그해 십이월 십이일 자신의 상관인 정승화 육군참모총장마저 체포했다. 십이 십이 신군부 반란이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신군부 세력은 시국 수습 명목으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했다. 이를 통해 정당 및 정치활동 금지, 국회 폐쇄 등의 조치를 내리고 영장 없이 학생 정치인, 재야인사 이천육백구십구 명을 구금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한 학생 시위는 다음 날 대규모 광주 시민의 항쟁으로 번졌고 군이 무력 진압하면서 유혈 사태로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오일팔 유혈 진압 책임 문제는 전 전 대통령이 숨을 거둘 때까지 따라다녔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 십육일 최규하 당시 대통령이 사임하자 군복을 입은 실권자였던 육군 대장 전두환은 엿새 만인 팔월 이십이일 예편했고 닷새 만인 팔월 이십칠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통일주체국민회의 대의원 선거에 단독 입후보해 제십일 대 대통령으로 선출됐다. 같은 해 시월 이십칠일 공포한 제오공화국 헌법은 대통령 임기를 칠 년 단임으로 규정했지만 대통령 직선제가 아닌 간선제를 고수해 민주헌법으로서의 한계가 뚜렷했다. 전 전 대통령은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다시 간선제로 치러진 제십이 대 대통령 선거에 민주정의당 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된다.
전두환 정권 시대의 한국 경제는 저유가, 저금리, 저달러에 힘입어 이른바 삼저 호황을 누렸다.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잇따라 유치하며 국민의 시선을 돌리려는 시도도 이어졌다. 하지만 끊임없는 민주화 요구를 배척하고 탄압해 오공 몰락을 불렀다. 특히 전 전 대통령 임기 말이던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터진 서울대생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은 민주진영의 분노를 키웠다. 여기에 그해 유월 구일 연세대생 이한열이 경찰이 쏜 최루탄에 맞아 숨지자 반정부 시위가 들불처럼 번졌다. 유월 민주항쟁의 전두환 정권은 결국 직선제 개헌, 평화적 정권 이양을 약속하는 수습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다. 노태우 당시 민정당 대통령 후보가 발표한 육이구 선언이다. 천구백팔십팔 년 퇴임한 전 전 대통령은 그해 오공 비리 청문회에 나와 광주 오일팔 진압에 대해 자위권 발동이라고 답하다 살인마 등 반발을 샀다. 이후 계속되는 대규모 학생 시위에 떠밀리듯 부인 이순자 여사와 강원도 백담사로 내려가 칠백육십구 일간 은둔 생활을 했다. 이후에도 추락은 계속됐다. 김영삼 정부 때인 천구백구십오 년 노태우 전 대통령과 함께 반란 수괴죄 및 살인, 뇌물수수 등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 일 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가 이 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된 뒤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대법원에서 항소심이 확정됐다. 반란수괴범 신세로 전락한 그는 그해 십이월 김영삼 대통령 특별사면으로 풀려났다. 고령임에도 건강을 유지하던 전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일 년 다발성 골수종을 앓은 뒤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향년 구십 세의 나이로 별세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군사 쿠데타와 오일팔 유혈 진압을 비롯한 과오에 대해 사과하지 않았다.